네, 지금 노아의 방주를 하나님께서 어, 그들을 심판하시려는 그런 마음의 결정을 하시고 그들에게 준비시킨 건 노아의 방주를 준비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 고페르 나무라고 기록되어 있는 건 밑에 도움말로 기록이 되어 있네요. 고페르의 어원은 확실하지 않으나 비교적 구하기 쉽고 조직이 단단하며 방수가 효과 방수가 뛰어나 선박이 선박이나 미라의 관을 만들 때 사용했던 그러한 나무로 여겨진다. 그래서 뭐 개역 한글은 어, 잣나무라고 번역을 했다고 합니다. 자, 아무튼 어, 지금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내고 그들을 이끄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건 무엇입니까? 방주입니다. 자, 이 구원의 방주, 과연 이 방주가 무엇인지 오늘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여기에 방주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 이 단어는 히브리 단어로 테바라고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는 한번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테바, 시작. 예, 테바라는 단어인데요. 이 테바라는 단어가 출애굽기에도 쓰여졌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어, 이러한 배가 등장하지 않잖아요. 그치요? 예, 이렇게 큰 배가, 예, 출애굽기에, 그럼 출애굽기에 이 테바라는 단어가 똑같은 단어가 어디에 쓰여졌냐면요, 모세가 어 이제 모세가 남자 아이여서 죽게 생겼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예루 이스라엘의 이제 아이를 다 죽여라라고 했을 때, 근데 그 모세를 숨겨서 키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모세를 갈대 상자에 담아서 흐르는 강물에 띄웁니다. 그 모세가 담겨진 그 갈대 상자를 테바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 물론 크기의 차이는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노아의 방주, 여기 밑에 보면 이제 사이즈가 쭉 나와 있는데요. 노아의 방주와 그리고 그 갈대, 그 갓난 아이를 태운 갈대 상자의 크기는 너무너무 큰 차이가 났지만 똑같은 단어로 쓰여진 것을 보아하니 그 둘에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일단 노아의 방주와 그 갈대 상자의 공통적인 특징은 무엇입니까? 예, 자생 동력이 없어요. 엔진도 없고요. 뭐 이게 뭐 노, 뭐 이거 돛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물이 흘러가는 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무엇입니까? 키가 없어요. 방향 조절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닻도 없어요. 그게 있어야 뭐 방향 바람을 뭐 이게 타고 이렇게 이리저리 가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상자예요. 그냥 그 상자. 즉 자연이 이끄는 대로, 우리는 여기서 알고 있죠. 그 하나님께서 운전자 되시고 하나님께서 운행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구원의 배가 바로 예, 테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우리가 어, 내가 갖고 있는 나의 동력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정해놓은 그 내 인생의 방향키에 그 키를 우리가 놓치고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그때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는 그러한 시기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주님, 우리가 그런 찬양하잖아요. 나의 삶을 주님께 내어 맡긴다고요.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달라고. 그게 바로 테바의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가 나의 동력과 나의 키를, 방향키를 잃어버리게 할 때는 반드시 하나님의 테바로의 초청입니다. 이제는 내가 일함을 너는 가만히 서서 보아라. 우리가 그 내 인생에 내가 쥐고 있던 그 키를 하나씩 하나씩 놓아가면서, 물론 우리의 육신의 힘은 빠집니다. 왜요? 내 계획대로 되지 않으니까요. 내가 원하는 길로 가지 않고 내가 원하는 속도가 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막 빨리 가는 것을 원하지만 하나님은 때로는 그 동력 장치를 고장내키세요. 천천히 천천히. 어? 대학을 한 방에 빵 가는 사람도 있겠지만 재수도 괜찮고 삼수도 하고, 우리 어떤 목사님은 신학교를 아홉 번 떨어졌대요. 신학교를 아홉 번 떨어진 그게 진짜 기적이에요. 지금 목회를 얼마나 잘하시는지 몰라요. 지금 감리교회에서 손꼽는 몇 명 손꼽는 중에 한 사람이 됐어요. 생각해 보세요. 신학교를 구수하는데 <laughs> 뭔들 못하겠습니까? 때로는 우리를 느리게 가게 해요. 하지만 그 느림이 하나님의 전적인 능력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는 그 지혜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떠한 지혜냐면요, 나의 육신이 죽어감에 그 기쁨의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테바의 인생이거든요. 내가 원하는 계획대로 모든 것들이 잘 되면 여러분, 우린 그때는 반드시 엎드려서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없기 때문이죠. 내가 모든 키를 내가 쥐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내 삶에 간섭할 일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하지만 내 인생의 키를 하나씩 하나씩 내가 어, 잡았던 키를 놓아가면서 우리는 계속 그 테바의 감사함을, 테바의 기쁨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내 인생의 키를 하나님께서 쥐고 계셨을 때가 언제인가 제가 이렇게 쭉 돌아봤어요. 여러분도 오늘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내 인생을 내가 살아온 것 같아 보여도 정말 내 모든 키를 다 놓게 만들고 하나님께서 그 나를 그 테바에 방주에 태우셔서 나를 구원해 주신 때는 언제인가. 뭐 여러 저는 하도 막 뭐 장난치고 개구쟁이여서 막 저는 진짜 막 요즘에는 공사장 막 이런 데가 오 가지마 가지마 그러지만 저는 그런 데를 막 찾아다녀가지고 지난 주일날 우리 땅밟기 기도회 갔는데 어 이제 흙을 좋은 흙은 이게, 이게 흙을 계속 퍼내고 있거든요. 엄청나게 흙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교회 앞에 이렇게 공사장 앞에 이게 흙을 더미 더미 써놨더라고요. 이걸 왜 써놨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흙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좋은 흙은 남겨두고 나쁜 흙은 다 퍼내고, 예, 그러고 있거든요. 아이들이 막 거기서 뛰어놀더라고요. 어, 옛날 생각 나더라고요. 아, 저도 뭔가 뭔가 꼭 고지가 보이면 항상 올라야 되고, 옛날에는 막 큰 막 이런 거 막 큰 산처럼 쌓아놓으면 막 올라가서 막 또 어, 누가 먼저 굴러내려오나 막 이런 거 막 그러고 놀았었는데, 어, 그래서 제 인생의 테바의 순간은 언제였나 하고 봤더니 제가 고등학교를 떨어지고, 세상에 고등학교 떨어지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laughs> 다들 대학교를 떨어지지만 저는 어, 고등학교를 떨어지고 어, 세인 고등학교를 가게 된 거, 그 당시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대안학교를 들어가게 된 게 테바의 사건이 아니었나. 그리고 군대에 갔을 때도 예, 제가 예, 보직이 네 개였습니다. 예, 군대 보직을 네 개나 네 번이나 바뀌어 네 개를 겸직하면서 뺑글뺑글 뺑뺑이를 돌았던 것도 내 인생의 좀 테바의 사건이었고, 제가 대학원을 간 것도 저는 골든코넬이라는 신학대학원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예, 그냥 제가 아는 그냥 텍사스에 있는 우리 침례교 좋은 신학교를 가려고 갔었는데 어, 뉴욕에서 사역을 하게 된 것도, 그리고 그 사역을 통해서 대학원을 보스턴으로 간 것도 제 인생의 좀 테바 사건이었고, 그리고 갑자기 저희 어머니께서 편찮으셔서 한국에 귀국한 것도 어, 저 그때 엄청 좋았거든요. 어, 영주권도 신청하고 사례비도 많이 받고 와이프는 의사고 좋았거든요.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땐 참 좋았겠지요. 근데 하나님은 또 다른 계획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 인생의 마지막 테바 사건이 바로 세종중문교회를 제가 맡게 된 거인 것 같아요.
예, 지금도 종종 생각을 해요. 어, 제가 미국에 있는 그 교회들과 계속 이제 연락을 하고 뭐 이렇게 거기 계신 목사님들하고 소통하고 이렇게 보면, 아, 내가 저기에 있었으면 예, 지금 이렇게는 되지 않았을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한국에 와서 엄청 성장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만나서 제가 얼마나 매일매일이 기쁘고 행복한지 몰라요. 제가 왜 제 인생을 쭉 이렇게 나눠드렸냐면요, 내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그 테바가 되잖아요. 그러면 매일매일이 얼마나 설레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저의 계획이 없기 때문이에요. 저는 도피성이라는 것 성경에 있는지도 몰랐어요. <laughs> 여러분도 몰랐지 않았습니까? 그런 게 있었는지? 그런데 여러분, 이 도피성 교회가 얼마나 기대가 되는지 최근에 있잖아요. 계속 이제 막 이거 저거에서 기도 제목들을 막 이렇게 받아요. 근데요, 우리 교회 주변에 있는 분들, 정말 아프고 힘든 분들, 제가 진짜 우리 우리 중보기도팀 그 월운기도에는 제가 기도 제목을 다 나눠드렸는데 또 있어요. 우리 또 제가 기, 기도 제목 나눠드릴게요. 어, 어, 어제 지금 이제 수술을 한 아이가 있는데요. 어, 그 아이는 사실 우리 교회 다니는 아이는 아니에요. 그 아이는 한 백 일 정도 된 아이인데 어, 뇌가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그 두개골이, 남자아이는 두개골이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예, 떨어져 있어야 성장하면서 이제 뇌가 늘어나는데 어, 이게 붙어 있는 거예요. 그 두개골이. 그러니까 아이가 지금은 괜찮지만 뇌가 자라면 자라날 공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장애가 이제 계속 올 수밖에 없는. 그래서 그 두개골을 떼는 수술을 했어요. 어떻게 되는지 전화해봐야겠네. 예, 그래서 되게 젊은 부부이고 또 그 어린 아이인데 기도 요청이 왔어요. 근데 너무너무 감사한 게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그 기도의 바탕이 배경이 되니까 그 기도 제목이 감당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엇인가 그 기도 제목이 생겨서 기도를 하는 게 아니라 계속 기도를 해왔던 공동체가 있어서 그분은 교회를 안 다니세요. 전화를 드렸죠. 바로 어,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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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만 저만 해서 우리가 같이 기도를 어, 드립니다. 우리가 어, 우리 교, 우리 교회 공동체는 항상 매일매일 우리는 어, 새벽이고 밤이고 기도를 하는 기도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아이를 위해서 매일 기도하겠습니다. 얼마나 기, 어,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예, 또 다른 기도 제목도 받았는데 그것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아니고 정말 힘들고 어려운 기도 제목들을 계속 우리에게 요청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귀중한 구원 사역입니까? 그렇죠? 하나님의 방주를 타고 우리가 정말 나의 인생을 하나님께 더욱더 내어 맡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여러분의 인생도 어, 한 가지 한 개씩 한 개씩 나의 계획이 무너지고 나의 뜻대로 되지 않을 때, 그때는 고난의 시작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의 시작임을 꼭 기억하시고 테바를 외치며 더 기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어, 그 아이 이름을 말씀드릴게요. 어, 전서진이라는 아이예요. 서진이. 예, 서진이고 남자가 그렇대요. 남자 아이가 어, 남자만 또 두개골이 이게 떨어져 있어야 된다고 하네요. 예, 그게 뭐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서 아무튼 그 서진이가 어, 이제 이제 어제죠. 예, 어제 수술을 가면서 어제 월요일? 가면서 오늘이 십구 일이에요? 오늘 입원해요. 오늘 입원하고 내일 수술해요. 그래서 아, 요즘 제가 날짜 개념이 네, 아무튼 내일 수술하니까 여러분 우리 서준이를 위해서, 서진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예, 우리 어, 이십사 일 또 다음 주에는 우리 예준이가, 예, 우리 예준이가 또 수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자, 어, 노아의 방주에 대해서는 또 우리가 할 나, 나눌 이야기가 많습니다. 여기에 왜냐하면 여기에 노아의 방주의 사이즈가 있거든요. 노아 방주의 사이즈가 정해져 있고, 그리고 우리는 모든 동물의 종류를 알고 있어요. 그래서 과학자들은 무엇을 하는가? 그 짐승들을 다 계수를 해서 그것이 지금 어, 몇 쌍씩 몇 쌍씩 집어넣는지. 예. 여러분 근데 그거 아십니까? 노아의 방주에 몇 쌍씩 집어넣는지 아십니까? 두 쌍, 일곱 쌍? 자, 또 다른 의견. 두 쌍, 일곱 쌍, 또 다른 의견. 한 쌍, 일곱 마리. 자, 한 쌍, 일곱 마리와 두 쌍, 일곱 쌍. 왜 이게 어렵냐면요, 저도 어려워요. 왜 어렵냐면요, 성경의 번역본마다 이것을 다르게 기억했어요. 어떠한 번역본은 그냥 어 그러니까 정한 찾아 찾아봐야죠. 자, 우리는 또 찾아봐야죠. 자, 육 장 십구 절, 육 장 십구 절. 자, 먼저 이거를 우리가 좀 한번 해결해보고, 육 장 십구 절. 하나님이 먼저 노아에게 말씀하세요. 뭐라고 하냐면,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은 너희 각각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서 그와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그래요. 그런데 어, 칠 장 이 절에 보시면 칠 장 이 절에 보시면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 내게로 데려와라 그래요. 자, 문제의 해석은 여기입니다. 암수 일곱씩이 암수 합쳐서 일곱인가?
암수 일곱 쌍인가? 그리고 암수 둘씩을 말하는 건데 그것도 암수 두 쌍이냐 아니면 한 쌍이냐, 두 마리냐, 그죠? 그건 모르겠어요. 여기가 이제 문제의 어, 번역인데요. 성경도, 한글 성경도요, 번역본에 따라서 일곱 쌍이라고 번역한 사람이 있고 성경이 있고 그냥 일곱 마리로 번역된 그런 번역이 있어요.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영어도 어, 어떠한 성경은 영어 번역을 봐도 일곱 쌍이냐 일곱 마리냐. 정말 좋은 답은 우리가 천국 가서 우리 노아 할아버지에게 물어보는 것이 정말 좋은 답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문서를 이렇게 옮기면서 옮기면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어떻게 이게 일곱 쌍인지 아니면 일곱 마리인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에 어, 하늘나라 가서 물어봐야 되는데 어, 제가 일곱 쌍이어도 그리고 일곱 마리여도 이것이 노아의 방주에 탈 수 있는 한 가지의 아이디어를 드릴게요. 저는 이제 학자는 아니지만, 자, 아무튼 중요한 건 뭐냐면 어, 또 한 가지 더 찾아볼게요. 어, 밑에 어, 그 칠 장 구 절 말씀 보시면, 자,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볼까요? 칠 절, 팔 절, 구 절. 자, 그러면 방주에 타는, 예, 방주에 타는 동물이 몇 마리인지 여기 그 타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거든요. 노, 그 창세기 칠 장 어, 한번 보실까요? 칠 절부터. 자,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아, 한 가지 더 짚어볼까요? 육 절부터 볼게요. 육 절. 자, 보세요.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몇 세라고요? 육백 세라고요. 여러분 아시죠? 노아가 몇 살부터 아기 낳았죠? 오백 살부터 낳았다고요. 백 년 동안 아기를 낳는데 몇 명 낳았어요? 세 명 낳았다고요. 육백 년을 살았는데 아기가 셋이라고요. 이렇게 저주받은 사람이 노아 말고 또 누가 있습니까? 하지만 이것은 절대 저주가 아니죠. 하나님의 완벽하신 계획이고 그 어려운 환난이 그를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게 만드는 진짜 테바의 인생 아닙니까? 예, 그의 모든 동력을 하나님께 다 내어 맡긴, 아무튼 예, 이것도 있었고요. 자, 칠 절. 자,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어요. 자, 이제 방주에 들어가는 장면입니다. 자, 먼저 들어갔어요. 자, 그 다음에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몇 마리씩이요? 암수 둘씩. 그것은 아까 육 장 십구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냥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서 방주로 들어갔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럼 도대체 몇 마리가 들어갔나? 어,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그런데 저 개인적으로는 일곱 쌍이 아니라 일곱 마리, 두 마리가 아닐까 저는 싶어요. 그럼 왜 일곱 쌍입니까? 어, 일곱 마리입니까? 그 일곱 마리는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 말씀 한번 볼까요? 팔 장 이십 절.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제 아라랏산에 머무르고 하나님이 그를 싹 밀어 이게 바람을 불어서 말리세요. 근데 사람들이 참 이것도 이것도 하나 짚어보고 넘어가요. 어, 하나님이 그, 그 물을 어떻게 하시죠? 생각해 보세요. 땅이 있고 물이 엄청난 물이 쏟아졌단 말입니다. 근데 어떻게 그 물이 다 어디 갔냐는 거예요. 땅에 있는 물이 모여서 예, 땅이 갈라지고 글로 가면 되는데 예, 그, 그 많은 물이 다 어디 갔냐 하고 있는데요. 그 물이 어떻게 됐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일 절에 나와 있어요. 일 절. 일 절. 자, 일 절 먼저 한번 자, 잠깐 이것도 잠깐 살펴볼게요. 자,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짐승과 가축들을 기억하사. 아, 이거 기억하다라는 개념도 되게 중요하죠. 여러분, 노아의 아, 노아의래 모세가 출애굽할 때 하나님이 뭘 기억하시죠? 아브라함의 약속을. 그들에게 진노하고 그들이 괴로우고 그들의 부르짖음, 그 간구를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내가 어디에서 무슨 길을 가든. 아무튼 기억하사. 아, 또 한 가지 개념이 있어요. 일 절 보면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아, 이 함께라는 개념도 너무너무 중요해요. 왜냐하면 내가 누구와 함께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결정되거든요. 여러분, 성경 모든 역사에 누구랑 함께하는 사람은 절대 망하지 않아요. 그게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절대 멸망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해져야 되는 거예요. 아무튼 함께, 아무튼 좋은 막 개념들이 너무 많아요. 자, 아무튼 기억하사 하나님이 뭐, 뭐를 어떻게 했대요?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셨대요. 그 우리는 생각해요. 무슨 바람이 아무리 불어도 바람이 무슨 그 물을 다 흩으냐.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바람은요, 바다를 가르시고 땅을 말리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바람의 개념이 아닐 수도 있어요. 나의 바람은 그냥 이렇게 막 그 강풍 생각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람 한번 불리시면요, 바다를 가르시고 땅을 말리신다니까요. 하룻밤에. 여러분 아시죠? 노아의 홍수는, 아니, 노아의 홍수가 아니죠. 그 모세의 출애굽, 그러니까 홍해 바다는요, 대략 이삼백만 명이 하루에 그 많은 어, 그, 그 바다를 건넜단 말이에요. 우리가 영화에서 본 그 좁은 길에 그 막 이렇게 쫄쫄쫄 걸어간 게 아니에요. 하룻밤에 대략 삼백만 명이 바다를 건너야 된다고요. 넓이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학자들이 생각을 해요. 한 십사 킬로미터 정도, 십이 킬로미터 정도의 넓이로 바다가 갈라졌다고요. 십이 킬로미터면요 안 보여요. <laughs> 그치? 십이 킬로미터면 대전에서 어디까지 갑니까? 아니, 세종에서 어디까지 갑니까? 조치원 거기까지가 뚫린다고요. 하나님 바람 그 정도예요. 그러면 아, 충분히 이게 말라든 아닌 아무튼 뭐 요는 뭐 지대가 더 올라왔다는 말도 있고, 아무튼 뭐 여러 가지 뭐 과학자들이 연구를 했습니다. 아무튼 우리는 아직 어 그 짐승을 아직 안 풀었어요. 자, 어 팔 장 이십 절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자, 노아가 그 방주에서 딱 나오자마자, 땅에 딱 나오자마자 가장 먼저 뭐 했습니까? 제사를 드립니다. 뭘로요? 예, 그 안에 있는 짐승들을 가지고 번제를 드려요. 이십 절 말씀 함께 볼까요? 노아가 자, 어, 그 십구 절 보면 이제 모든 그 새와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딱 나왔어요. 그 다음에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해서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뭐라고 합니까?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 아, 여러분, 이 제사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제사가 모든 물의 심판을 잘라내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뻐하시는 제사. 아무튼 그럼 왜 아까 아까로 돌아가서 왜 일곱 마리였습니까? 정한 짐승은 제사를 드리기 위한 준비를 그때부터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땅에 도착한 다음에 준비된 짐승이 없다면 우리는 또다시 그, 그 짐승들이 아이를 낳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거든요. 여러분 아시죠? 짐승들의, 짐승들도 그 이제 짐승들 종류에 따라서 이제 출산의 기간이 다 다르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준비하셨고 노아가 시행한 건 땅에 발을 딛자마자 바로 드릴 제물이 다 준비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아마 굉장히 큰 제사를 드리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을 해봐요. 자, 그러면 어 그러면 아무튼 짐승이 굉장히 많이 그곳에 탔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왜 정한 짐승, 예, 그 뭐 생태계 조절을 위해서, 예, 그랬지 않았을까. 또 한 가지 생각은 지금 그들을 한 쌍씩 집어넣기 때문에 그 안에 방주에서 있었던 일 년여 시간 동안 그, 그 짐승들을 누가 길렀습니까? 노아의 가족 여덟 명이 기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돌보시고 기르시지 않고서는 어떻게 동물이 한 마리도 안 죽습니까? 예? 거기서 한 마리라도 죽었으면 씨가 마른 거예요. 그 씨가. 그래서 그때 말라진 씨가 공룡, 우리가 생각하는 그 크고 어마어마한 그런 친구들이 이 당시에 다 사라지지 않았을까라고 보는 거죠. 예? 근데 아무튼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 다 기르셨어요. 그들을 죽지도 않게 기르셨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그럼 그 많은 짐승들이 그 안에 다 탔을까? 오늘 여기까지만 우리가 나눠볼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나눠드리면, 자, 한번 또 돌아가 봅시다. 창세기는 굉장히 재밌는 일이 재밌는 이야기가 많지 않습니까? 자, 어, 칠 장 십사 절 보시면요.
칠 장 십사 절. 어, 십삼 절에 보면 노아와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 며느리, 세 며느리가 방주로 들어갔고, 그러니까 정확히 몇 명이 탔는지 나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십사 절 보시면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어, 종류대로, 종류대로 어디 많이 들어보는 거죠? 예, 천지창조할 때 각기 그 종류대로 하나님께서 지으셨잖아요. 자, 이 종류가 무엇인지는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게 kind인지 species인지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 둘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kind는 하나의 종자를 말해요. 예를 들어 강아지류, 그 다음에 고양이류, 토끼류, 다람쥐류 이런 거예요. 그리고 species는 뭐냐면요, 각기 다른 종이에요. 강아지류 안에는 수많은 종자들이 있지요. 예, 뭐, 뭐 제가 강아지 잘 몰라서 아무튼 뭐 어, 시베리안 허스키, 말라뮤트, 발바리, English Old Sheepdog 맞습니까? Old English Sheepdog. 아무튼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그거는 different species예요. 그러니까 어, 모든 진화의 이론도 그 different species에 대한 진화는 계속 이루어져요. 강아지도 새로운 견들이 계속 이제 접종이 돼서 이렇게 어, 이게 생기잖아요. 예, 그래도 강아지잖아요. 그런데 그 강아지가 열심히 열심히 노력해서 뭐 다른 동물로 넘어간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종류대로, 여기서 말하는 각기 종류가 예를 들어 강아지류의 하나, 고양이류의 하나, 그 종물, 다른 각기 동물의 종류를 하나씩 꼽은다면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는데요. 다시요. 짐승을 우리가 구분하는 different kind는 그 종류를 말해요. 이게 강아지냐, 고양이냐, 뭐, 뭐 염소냐, 뭐 소냐 이렇게 그 종류를 말해요. 그 종류의 한 커플씩 혹은 일곱 마리씩을 방주에 다 집어넣으면요, 그 방주가 충분히 들어가고도 여유로운 공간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모든 동물, 지금 다 변형되고 개, 그 이렇게 진화되고 했던 모든 동물들을 다 집어넣으려면요, 정말 작은 상자 안에 그 모든 동물들을 새장 같은 곳에 다 집어넣고 있어야 그 안에 다 들어갈 수 있다고 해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는가? Different kind로.
각기 그 종류대로 집어넣었다고 해요. 그러면 우리는 이해할 수 있어요. 아, 하나님께서 그 종류의 시조들을 살리시고 또 그를 통하여 또 계속 이렇게 번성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의 역사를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이렇게 해서 이제 노아의 어, 홍수 사건을 우리가 쭉 넘어가는데요. 아무튼 제일 중요한 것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설계하셨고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세상이 아무리 악해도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내어 맡길 때 내 인생을, 내 인생의 키를 하나님께서 쥐고 계시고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대로 이끄시는 그러한 어, 테바의 주인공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께서 우리를 깨워주시고 우리를 세워주시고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는 바로 어, 그 하나님께서 운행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테바와 같이 정말 우리가 모든 내 삶의 키를 주님께 내어 맡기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주님께서 부르신 그곳에서 주님께 예배하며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내 인생을 주님께 온전히 내어 맡기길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